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한 주간 지내면서 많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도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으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면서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 어버이들 모두가 다 건강하게 신앙을 지켜나가시고 또 그 신앙을 아름답게 전해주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가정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건강하셔야 돼요. 우리의 어르신들이 특별히 건강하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남은 생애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귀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이 이기게 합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요한일서는 <clears throat> 이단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쓰여진 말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쓰고 요한복음을 쓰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계시록을 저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이 성경을 쓸 때의 당시의 상황은 기독교의 초석이 그렇게 탄탄하지 않은 때였습니다. 늘 바람이 불면 날아갈 수밖에 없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토대를 갖고 어디에 우리가 온전하게 반석 위에 서야 되는가를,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요한 일서와 이서와 삼서 요한계시록 그렇게 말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주로 이단들이 많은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셨다, 이거를 부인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거를 지금 말해주고 싶어서 이 본문의 말씀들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들에게 참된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오늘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사도 요한이 이들을 뭐라고 말했느냐? 저들은 적그리스도다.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온전한 참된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고요. 과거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그럽니다. 여기 낳았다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러죠. 이 창조라고 하는, 예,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빠라라고 하는 단어는요, 창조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거기에는 낳다라고 하는 단어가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뭐를 낳으셨느냐? 하늘의 존재인 아들을 낳았고 땅의 존재들인 딸을 낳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낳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 낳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낳음을 입지 않고는 자식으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늘적 남자들을 낳고 땅적 사람들을 하나님이 낳으셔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완성을 이루고 싶어 하시는 것은 뭐냐면 땅에 속해 있는 딸적인 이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하늘적 존재가 되게 하는 목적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낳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녀를 낳아서 지금까지 키우셨지요. 그 자녀들이 잘 성장해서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고 또 손자 손녀들을 우리 어른들에게 품에 안겨줄 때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내가 낳은 자녀가 또 자녀를 낳아서 내 가슴에 이렇게 정말 옥동자 같은 귀한 보석 같은 자녀를, 손자, 손녀들을 안겨줄 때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말씀으로 낳았으니 너희도 나가서 낳는 사역을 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성경의 족보를 보면은요, 마태복음의 족보는 내림 족보라 그러고요, 누가복음 삼 장에 등장하는 족보는 올림 족보라 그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요. 아브라, 아브라함부터 다윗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낳은, 낳, 낳으시니라. 그래가지고서는 아브라함부터 쭉 내려와가지고 어디까지 가느냐? 예수 그리스도까지 갑니다. 그래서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라고 말하는데요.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여러분 꼭 한번 세보십시오. 마태복음 족보에서 예수까지는 사십일 대예요. 그런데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를 합해보면 사십이 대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사십이 대는 누굴까요? 그리스도께서 사십이 대로서 오늘 우리를 또한 말씀으로 우리를 낳음으로 우리는 몇 대에 속하느냐? 하나님의 족보에 사십이 대에 속한 존재들이 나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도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낳음을 입어야 된다 그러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했을 때 성령으로 거듭나라 말합니다. 그래서 낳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낳아야 그 자녀들이 또 나가서 삶을 살면서 그 자녀들을 또 낳아서 그래서 또 자자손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많아도 부모가 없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부모 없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부모가 있고 나이가 어려도 부모가 있어요. 그 부모의 은혜로 말미암아 낳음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잘 살아야 돼. 자식이 여럿이면 어떤 자식은 잘하는 자식도 있지만 어떤 자식은 속썩이는 자식도 있어요. 속썩이는 자식을 볼 때에는 아이고, 내가 왜 저놈을 낳아가지고 이 고생을 하나, 차라리 저거 안 낳았으면 좋을 텐데, 이런 이런 탄식을 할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볼 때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아이고, 내가 왜 저런 거를 낳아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나. 여러분, 이러한 부류에 들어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 육신적 부모님들이 자녀를 낳아가지고 언제 행복해요? 자녀들이 아무 염려, 근심 없이 잘 살아주면 그걸로 부모는 만족하는 거예요. 가난하게 살든 부자로 살든 그거는 상관없어요. 아무 문제 없이 건강하게 잘 살아주면 부모는 그걸로 만족이에요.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걸 기뻐하실까? 여러분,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이단 사설에 빠지지 않고 진득하게 교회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성도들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잘하든 못하든 그 삶을 유지하면서 나아가게 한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즐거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뭐 꼭 성공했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이 됐기 때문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관계를 증거하는 것은 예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까지 믿는 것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 믿는다라고 하는 말은, 믿는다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인 의미보다는 개인적인 차원에서 의미로 사용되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누구로부터 난 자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질문합니다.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맞나요? 이게 어그러지면 우리 신앙은 볼 게 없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는 예수님이십니다. 믿는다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요, 고백한다, 시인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육신의 생명이 다 돼서 하나님 앞으로 가면 하나님이 이 질문을 꼭 하셔요. 뭔, 무슨 질문을 하느냐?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신앙의 삶을 내놓아 보라 그래요. 여러분, 뭘 내놓겠습니까? 내가 신설동교회 평생을 다녔다고. 그걸로는 안 돼요. 그걸로는 안 돼요. 뭘 내놔야 될까요? 믿음. 또, 또 말씀을 내놔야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 하나님은 그것 가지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들어있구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이 들어있으므로 그것이 내가 고백을 하고 시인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나와 함께 영원의 삶을 살자고 말씀하실 겁니다. 그거 이외에는 없어요. 말씀 이외에는 없어요. 내가 세상에서 이런 성공을 했고 내가 세상에서 이런 유익을 줬고, 그거는 다 할 수 있는 일들이었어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 입에서 말씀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예수다. 신앙 고백은 그 당시에 이단들에게 있어서는 반이단적인 교리였어요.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 오늘 오 장인데요. 이 장에 가서 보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들을 여러분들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시인을 하시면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아버지가 계시는 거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말하면 그에게는 아버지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싶어하는 핵심의 내용은 뭐냐면 올바른 믿음과 올바른 실천은 참된 신자에게 필수적인 요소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낮게 평가하는 이단들을 향해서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그리스도라는 얘기는 그분은 하나님이요. 무시하지 마라. 그리고 반면에 예수님의 인성을 너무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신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 성도는 하나님에게서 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서 예수까지가 사십일 대고요, 그리스도가 사십이 대예요. 만약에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으면 이 육체로 오신 예수로 족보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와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셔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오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으로서 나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거든요. 예수로는 우리가 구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십자가 지시고 자신의 사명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끝을 맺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 앉혀놓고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고 나를 믿는 것은 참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나는 이제 곧 십자가를 지고 나의 사명을 마치려고 한다. 그러나 너희들 기다려라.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올 것이다. 뭘로 왔어요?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뭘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오셨어요. 뭘로 오셨어요? 보혜사 성령으로 다시 오셨어요. 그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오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증하게 되는 것이고, 그 확증이 말, 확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당시에 기독교의 터전이 완전하지 않을 그때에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에 믿는 기독교인들에게 더욱더 확고한 믿음과 신앙의 삶이 나타나도록 말씀해 주고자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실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능동적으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지면 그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신앙은 있는데 생활이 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식적인 기독교인으로 끝나는 거예요. 성경은 지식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지식의 끝자락엔 뭐가 있어요? 사망밖에 없어요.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오늘 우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뭘로 나타나야 되느냐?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라 그럽니까? 신앙 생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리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생활이 신앙이 돼야 돼요. 신앙이 생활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그렇게 된 사람들을 성경이 뭐라 그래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 같은 역사. 이게 따로따로 되면, 그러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신앙이 되는데 밖에 나가면 생활이 안 돼. 안 되면 동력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 당시의 믿음과 신앙과 삶이 하나가 되고 일체가 되었을 때 기독교인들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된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잘하는데 밖에 나가면은 불안당이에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빛이 되고 어떻게 소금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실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명을 능동적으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표지가 뭐냐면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일치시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높을까요? 우리의 뜻이 높을까요? 물어보나 마나죠? 그러면 어디다 맞춰야 돼요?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다가 맞춰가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맞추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내 멍에는 쉽다. 그리고 내게 와서 배워라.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멍에를 내가 함께 짊어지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다 보면 쉽네, 가볍네, 할 수 있네, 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무거운 짐을 지고서 여러분들 혼자서 땀 뻘뻘 흘리면서 가지 말고요, 주님의 십자가에다가 여러분들의 무거운 짐을 다 올려놓으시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멍에 짊어지시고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실천이 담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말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실제적인 신앙의 삶 속에서 그것이 담보가 되고 그것이 나의 힘이 되고 그것이 나의 이정표가 되고 내 인생의 목적이 되어질 때 그때 신앙생활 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앎은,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실천하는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 플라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지행일치. 이 얘기는 뭐냐면 아는 것은 행하는 것이다. 아는 것은 행하는 것이다. 알면서도 안 행하는 거는 안 맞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가르침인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이 되고 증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 그리고 실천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유기적인 관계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왕 신앙생활 할 바에야 반쪽짜리 신앙생활 해서 되겠습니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면 하게 돼 있습니다. 하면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한 발짝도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지식적으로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는데 손과 발이 움직이지 않는 것은 여러분 성경에서 뭐라 그래요? 그들을 환자라 그러는 거예요. 손이 오그라지고 일어서지 못하는 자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병자를 고쳐내는데 그걸 육신적인 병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영적인 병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성전 앞에 앉아 있으면서도 움직이질 못합니다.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동전 하나 넣어주는 걸로 생명을 연장시켜 나갑니다. 그럴 때 베드로와 요한 이 세 제자가 그들 그 앞에 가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일어나 걸어가지고 뭐합니까? 들어가잖아요. 이게 뭐예요? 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워서 영적인 활동력이 있는 산 신앙인을 만들어서 성전 안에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종은 사랑의 필연적인 결과이지만 순종 또는 사랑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뭐가 따라오는 줄 아세요? 순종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좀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내가 그것에 순종하겠나이다. 이게 순종이죠. 나는 하기 힘들고 나는 하기 싫지만 아버지가 원하시는 바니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무는 열매를 보고 안다 그랬어요. 지금 교회 옆에도 나무가 있는데 저게 무슨 나무인지를 몰라요. 그런데 열매가 맺힌 거 보니까 감나무야. 매년마다 감이요. 꽤 많이 다 열리는데요. 그 감 먹어보면은요, 다른 감은 못 먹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예, 올해 또 감이 열리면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나무는 열매를 보고 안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내 속에 있는 믿음의 나무에서 어떤 열매가 열리는지 하나님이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입술로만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아니라 발로 손으로 움직여서 몸을 움직여서 오늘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고 신앙생활이 일치가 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나타내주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세상의 능력이 얼마나 큰데요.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늘 소비하게 하고 늘 자본주의 속에서 자본주의의 거대한 힘으로 우리의 신앙적인 삶을 억누르려고 하고 우리를 그 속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지만, 그러나 이러한 자본주의와 소비주의, 이러한 모든 것들도 예수님이 다 이겨놓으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비주의와 자본주의에 빠지면은요, 사람들은 거기에서 흥분하고 거기에서 막 그냥 이 열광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보는 신앙생활은 얼마나 단조롭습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관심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능력은 어마무시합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예요. 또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만들고 만들면서 우리로 하여금 미혹해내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다양한 방식과 형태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게 교묘하게 작용하고 있는 이 세상의 세력을 무엇으로 이겨야 되는가요? 믿음으로밖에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말씀으로밖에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으로 낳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을 당당하게 지키고 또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려고 하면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심장에 새겨지고 내 속에 새겨지면 이것이 나의 실체가 되는 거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세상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월의 가정의 달을 맞이하시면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육신적인 자녀들을 낳아서 그 자녀들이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부모의 마음에 합당하게 잘 살아가고 자녀들 잘 낳아서 행복하게 살아가면 행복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도 우리의 신앙의 삶이 어떠면 좋을까요? 부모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시면서 오늘 더 자녀들은 부모를 기억하고 부모님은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정말 말씀으로 양육해가는 복된 오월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